반갑습니다. 예, 저는 대전 한빛감리교회 섬기는 백용현 목사입니다. 저는 정말 오늘 여러분에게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진다. 음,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진다. 왜냐하면 우선은 성경이 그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이루어진다. 누구나 이루어진다. 꼭 이루어진다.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요, 기도를 안 하는 사람은 안 하지만은 기도를 한 사람들은 다 오로지 기도합니다. 쉬지 않고 기도합니다. 늘 깨어서 기도합니다. 마음을 합하여 기도합니다. 포기하지 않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기를 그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이에요. 지금은 제가 이제 외부 집회를 다니지 않습니다만은 어, 그전에는 제가 이 기도 사역을 위해서 어, 전국의 많은 교회들을 어, 집회를 다녔습니다. 몇 년 전 어느 토요일이었죠. 이제 내일이 주일이면, 내일 주일 예배를 마치면 또 저녁부터 또 어느 교회 가서 집회를 해야 되는데, 그날은 문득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아, 너무 몸이 힘들다. 좀 쉬었으면 좋겠다. 어, 그러나 이미 다 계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갑자기 쉬고 싶다고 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또 집회를 가야 되는 거예요. 또 먼 거리를 운전해서 가야 되니까 아, 좀 내가 좀 이렇게 뭔가 건강이 회복되고 좀 내 몸이 좀 건강해졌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드는데, 글쎄 뭐 누가 가르쳐 준 것도 아니고요. 그냥 저의 마음속에 자, 이렇게 힘이 다 빠지고 지칠 때, 야, 산삼을 먹으면 힘이 난다는데, 예, 먹어본 적이 없어요 사실. 근데 산삼을 먹으면 힘이 난다는 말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그렇다고 무릎을 꿇고 기도한 게 아니에요. 그냥 식탁에 앉아서 주여, 산삼을 먹었으면 참 좋겠다. 물론 그게 뭐 그렇게 간절하게 주여 산삼을 달라 이런 게 아니었어요. 그냥 정말 제가 신음처럼 지나가는 말처럼 이렇게 힘이 들 때는 산삼을 먹으면 힘이 생긴다는데, 예, 그러고 지나갔어요. 화요일 저녁 집회를 마치고 이제 숙소를 돌아가려는데 그게 담임 목사님이 잠깐 사무실에 누가 기다린대 그래요. 잠깐 인사하고 돌아가라 그래서 저는 사무실을 갔습니다. 가니까 거기, 거기에 권사님 한 분이 계세요. 그러면서 이렇게 뭔가 상자에 뭘 가지고 온 거더라고요. 뭐겠어요? 와, 여러분 정말 믿음이 좋으신 분들입니다. 저는 몰랐어요. 상자가 하나 있기에, 사실은 가끔 우리가 이렇게 교회를 방문해 보면 선물들을 주곤 하죠, 그죠? 근데 에, 담임 목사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우리가 권사님인데 목사님에게 드리라고 산삼을 캐왔어요. 사온 것도 아니고 캐왔다는 거예요. 음, 그래요. 아멘 하는 분은 꼭 산삼을 먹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제 그 권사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권사님 어떻게 이 산삼을 귀한 걸 저한테 주세요? 그러니까 그 권사님의 말씀이 이런 거예요. 주일 저녁에 목사님이 저희 교회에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그 기도의 말씀이 너무 귀하고 너무 귀한 분. 그런데 목사님이 너무 힘들어 보였어요. 육신이. 육신이 너무 힘들어 보여요. 여러분, 여러분의 그런 긍휼의 눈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 목사님이 너무 힘들어 보이더래요. 그래서 처음 보는 목사님인데 왠지 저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했대요, 자기가. 그래서 주일 밤에도 기도하고 월요일 새벽에도 기도하고 월요일 저녁에도 기도하고 그렇게 기도하는데 화요일 날 새벽에도 저를 위해서 기도했대요, 여러분. 음. 그런데 그분이 새벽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시더래요. 네가 저 종을 위하여 산삼을 캐두리라. 나는 이런 마음을 많은 분들이 갖기를.
그런 마음이 쉽지 않잖아요, 여러분, 그죠? 물론 어, 누군가가 힘이 들면 그냥 마음이 좀 안타까울 수는 있지만은 그분을 위해서 뭐 어, 다른 것도 아니고 산삼을 캐주란 말을, 그런 마음이 들더래요. 근데 여러분, 산삼이 무슨 고구마나 감자처럼 간다고 캡니까? 있어야 캐지. 있어야 캐지. 그래서 그분이 참 놀랍게도요, 그날 새벽 기도를 마치고 산을 갔다는 거 아닙니까? 산을 갔다는 거 아닙니까? 산을 갔는데 한 시간쯤 산을 들어갔다가 산삼을 캤어요. 이십 년 된 산삼. 그것도 두 뿌리를. 예, 우하지 말고 아멘 하셔야지. 그래서 너무 감동스러워가지고요, 사진을 다 찍어놨어요. 지금도 제가 몸이 약할 때마다 그 사진을 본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의 말씀이 오늘도 생명의 말씀이고 살아 역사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진다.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진다. 기도는 절대적 능력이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여러분, 세상의 일들은 다 상대적입니다. 다 상대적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살면서 어떤 문제가 생길 거야, 어떤 어려움이 올 거야. 물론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어떤 고난이 온다는 건 알지만은 그 고난이 무엇인지는 우리가 모른다는 거죠. 때마다 시마다 어떤 상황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문제는 다양하다는 거죠. 그래서 문제는 상대적인 거예요. 그러나 문제가 무엇일지라도, 문제가 무엇일지라도, 문제가 어떤 상대적인 것일지라도 우리의 답은 언제나 기도할 것이다. 기도는 절대적 능력이라는 거예요. 문제가 무엇일지라도, 누가 기도할지라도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지는 절대적 능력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문제가 무엇인지 몰라도 나는 기도하리라. 기도가 답이다. 그 말입니다. 문제를 몰라도 답을 아는 사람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은총입니다. 내가 문제가 무엇일지라도 나는 기도하리라. 오늘 말씀은 다윗의 인생 가운데 가장 힘들고 어려운 때입니다. 오늘 이 사무엘하 우리가 십오 장 삼십 절에 보니까 다윗이 감람산길로 올라갈 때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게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그래. 자, 이거 보십시오. 지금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거든요. 그런데 그 왕이 어디로 간다고요? 산으로 가요. 산으로. 산으로 갑니다. 그리고 올라갈 때 뭐하고 간다고요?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올라가더라. 머리를 가린다는 얘기는 뭡니까? 쉽게 말하면 머리가 풀어졌다는 얘기입니다. 풀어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신발을 신고 간다? 맨발로 간다. 또 어떻게 간다? 울며 간다. 참 놀라운 이야기죠. 여러분, 이게, 이게 예사로운 얘기 아니죠? 지금 궁전에 있어야 될 왕이 어디로 간다? 산으로 올라간다. 그리고 머리가 풀어졌어. 풀어졌어. 가리고 가는 거고. 그리고 신발을 신지 못한 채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가면서 울고 갑니다. 무슨 일이 생긴 거겠죠? 그렇습니다. 큰 일이 생겼습니다. 무슨 일이냐? 나라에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왕이 지금 쫓겨갑니다. 쫓겨갑니다. 그리고 그 반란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일으킨 반란입니다. 얼마나 힘듭니까, 여러분? 음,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면서 울며 가는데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왕이여, 이번 반란은 압살롬도 일으켰지만은 그 압살롬과 함께 아히도벨이 있다 그랬습니다. 아히도벨. 아히도벨은 누구냐? 어제까지만 해도 다윗에게 충성을 다하던 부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믿었던 부하도 이 모반을 함께 준비했구나 생각하니까 다윗의 마음이 너무 무너지는 겁니다. 그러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한 절의 기도입니다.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이 어리석게 하옵소서. 이게 다윗의 기도거든요. 지금 다윗은 주의 성전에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한 것도 아니고요, 걸어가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것도 산길을 도망을 가면서, 화급하게 도망을 가면서 지나가는 말처럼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기도가 하나님이 들으셔서 응답하실까요? 저는 오늘 이 다윗의 기도를 하나님이 어떻게 듣고 역사하는지 이제 하늘의 이야기, 하나님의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해요. 자, 우리가 이 사무엘하 십오 장과 십육 장, 십칠 장을 계속해서 읽어보면 이제 이 십오 장의 이야기는 반란을 당하여 도망가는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다윗과 그의 무리들의 이야기입니다. 그죠? 그들의 무리들이 이제 산으로 도망가는 이야기고, 사무엘하 십칠 장을 보면 한편 똑같은 시간에 이제 이 반란을 일으켰던 압살롬과 아히도벨과 그의 무리들이 이제 예루살렘 궁전에서 또 다른 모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 보면 이제 압살롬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제 다윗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다윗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하자 가장 먼저 이 모반을 주도했던 아히도벨이 그렇게 말을 해요. 다윗은 지금이라도 멀리 가지 못했을 거니까 우리가 이 밤에라도 즉각적으로 군사를 모아서 그를 쫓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 일은 압살롬, 당신은 아들이니까 차마 아들이 아버지를 그렇게 할 수는 없지 않느냐. 그러니 이 일은 내가 대신하겠습니다. 아히도벨, 내가 앞장서겠습니다. 나에게 군사를 맡겨주십시오. 한마디로 말하면 이 아히도벨의 작전은 기습전이죠. 빨리 예, 쫓아가서 다윗만 죽이면 된다. 그리고 그 일은 내가 책임을 지겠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자 거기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아히도벨의 계략을 좋다 하더라 그래요. 그렇습니다. 자기가 다 책임지고 빨리 해결하겠다는데 그 말을 좋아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좋다 하더라 그랬어요. 성경이 성경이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자 압살롬이 그러면 다른 생각은 없느냐라고 물었어요. 그러자 그때 또 한 사람, 그 반란에 함께했던 후새라는 사람이 왕이시여, 저의 생각은 좀 다릅니다 그래요. 왜 다르냐면 아히도벨은 지금 빨리 적은 군사라도 데리고 속히 가서 다윗을 죽여야 된다고 말을 하지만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그가 골리앗을 이긴 사람 아닙니까? 그는 예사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온 나라에 있는 군사를 다 모으자는 겁니다. 다 모으고 또 이 일은 아히도벨에게 맡겨서는 안 됩니다. 이 일은 압살롬 당신이 앞장을 서야 됩니다. 당신이 앞장을 서야 사람들이 따라갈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만 죽여서는 되지 않는다. 그를 따르는 사람을 다 죽여야 된다 그럽니다. 어, 전쟁으로 말하면 전면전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큰 전쟁을 해야 된답니다. 자, 여러분, 분명히 사람들이 처음 얘기했던 아히도벨의 의견이 좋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후새는 훨씬 어려운 얘기를 하는 거예요. 큰 전쟁을 하자는 겁니다. 그냥 죄송해요. 아무 생각이 없더라도 한번 대답을 해봐요. 여러분 같으면 아히도벨의 작전이 좋은 것 같아요? 후새의 작전이 좋은 것 같아요? 아히도벨이 빨리 말해요.
왜? 우선 우리가 책임질 게 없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리고 성경도 그렇게 되어 있어요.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아히도벨의 모략이 좋다 하더라 그랬어요. 그런데 의견은 두 가지잖아요, 그죠? 그러자 압살롬이 묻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아히도벨과 후새의 생각 중에 누구의 생각이 좋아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 본문은 꼭 우리가 함께 좀 봐야 돼요. 그때 성경은 이렇게 우리가 말하고 있어요. 사무엘하 십칠 장에 보면 성경 이렇게 말합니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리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였음이더라. 사람들이 다 같이 후새의 계략이 좋다는 거예요. 조금 전에는 분명히 그들이 입으로 누가 좋다고요? 아히도벨의 계략이 좋다 그랬어요. 그리고 여러분도 좋다 그랬죠? 그렇잖아요. 저도 그 생각이 좋아요. 그리고 사실은 그렇잖아요. 다윗을 따르는 사람이 얼마나 된다고. 그리고 그들은 지금 신발도 안 신고 도망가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을 싸우는데 무슨 큰 군대가 필요하겠습니까? 만 오천 명도 많지요, 사실. 그런데 참 이상하죠. 그런데 왜 사람들이 이런 합당한 아히도벨의 계략을 좋다고 하지 않고 누구를 좋다 하겠더라? 후새의 계략이 좋다 하더라. 왜 그렇게 했다고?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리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였음이더라. 누구에게? 거기 모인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명령했더란 거예요. 분명히 그들의 생각으로는 아히도벨이 좋은데 압살롬이 누구의 작전이 좋습니까? 라고 할 때 그들의 마음속에 누구의 생각이 좋다고? 후새의 계략이 좋습니다. 후새의 계략이 좋습니다라고 했던 것은 왜 했느냐? 그건 결코 사람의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명령을 하였다. 아멘. 하나님이 명령을 했다. 왜 하나님 명령했죠? 다윗이 기도했기 때문이다. 사무엘하 십오 장 삼십일 절에 다윗이 뭐라고 기도했다고요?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계략이 어리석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이 깊은 산중 아무도 없는 다윗의 그 외침을 누가 들었느냐? 하나님이 들으시고 예루살렘 궁전에 모인 사람들의 마음속에 명령하였어요. 후새의 계략이 좋다고 해라. 후새의 계략이 좋다고 해라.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그렇게 결정이 나자 아히도벨이 자기가 생각한 대로 되지 않은 것을 너무 억울해서 성경을 보면 아히도벨은 이 반란을 다 일으키고도 반란을 성공하고도 분을 참지 못하는 거예요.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았던 이유 때문에 그는 홀로 말을 타고 자기 고향에 가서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맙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는 결코 스스로 자기 인생을 망치고 말아요. 두 번째, 이 반란을 일으켰던 압살롬이 후새의 작전대로 그가 과연 군대를 데리고 아버지 다윗 왕을 잡으러 갔다가 그가 타고 가는 노새가 상수리 나무 밑을 지나다가 그만 그의 목이 상수리 나무 가지에 걸렸어. 노새는 지나가고 목만 걸려 있다가 다윗의 부하들의 창에 맞아 죽게 되는. 그래서 과연 다윗이 기도한 대로 그들의 계략이 어리석은 것이 되고 말더라. 그리고 다윗은 다시 궁전으로 돌아가래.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 그 일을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싶으냐? 다윗이 기도한 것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의 마음속에 명령하였음이더라. 여러분, 기도는 이와 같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물론 여러분의 마음속에 아니에요, 기도가 어떻게 다 이루어집니까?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분명히 아셔야 될 것은 기도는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결론, 낭망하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반드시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제가 한 번은 어느 교회에 집회를 갔었습니다. 주일 밤부터 수요일까지 시간 시간 기도에 관한 말씀을 나누고 이제 수요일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이제 저녁 집회를 앞두고 그 교회 집사님 네 분이 식사를 대접한다고 그래서 담임 목사님 내외와 함께 식사를 하러 갔습니다. 식사를 하는데 그 젊은 집사님 내외가 목사님, 그동안 목사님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 하나 물음이 있어요. 왜 저희들의 기도는 이루어지지 않나요? 그래서 본인들의 얘기를 하는 거야. 결론인 즉슨 뭐냐? 그 아내 되는 분이 암에 걸렸어. 이제 한 달밖에 살지 못한다는 그 진단을 받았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그들은 기도를 많이 했다는 겁니다. 기도를 많이 했는데 며칠 전에 병원을 가보니까 이제 한 달밖에 살지 못한다고 하는, 정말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저의 집회를 참석하면서 물음이 많았던 거예요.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 기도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데 왜 우리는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가 사실은 이제 식사 시간에 좀 만나고 싶어서 그런 자리를 마련했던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왜 우리의 기도는 이루어지지 않나요? 그래요. 왜 이루어지지 않죠? 예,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하니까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제가 그랬어요. 아니에요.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져요. 반드시 이루어져요. 그러면서 제가 성경의 얘기를 풀어서 이야기합니다. 밥을 먹다 갑자기 우리가 그 작은 방이, 저는 아직도 그날 그 밤이 생각납니다. 그 교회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또 저와 그 내외 다섯 사람이 그 식당의 작은 방에 앉아서 밥을 먹다가 갑자기 그분들의 그 진지한 물음을 듣고 제가 말씀을 풀어주기 시작했어요. 성경에 보면 기도는 그래도 반드시 이루어진다 설명을 하는데 갑자기 그 방이 뜨거워졌어요. 그러면서 순간 하나님의 음성이 저에게 들려왔어요. 이 딸은 내가 반드시 고치고 이 밤에 고칠 것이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어요. 제가 그랬어요. 집사님, 물론 병원에서는 인간의 방법으로는 얼마 살지 못한다고 말하지만 병원의 진단이 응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응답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지금 왔습니다. 하나님이 이 밤에 고치십니다. 그건 저의 생각이 아니었어요. 정말 하나님의 음성이 저에게 들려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들에게 그 말을 전한 거예요. 하나님이 고치십니다. 이 밤에 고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식사를 마치고 마지막 날 밤 집회를 마쳤어요. 그렇게 뭐 많은 교인이 모이는 교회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다 나누고 제가 그분을 앞으로 불렀습니다. 오늘 집사님을 주님이 고치십니다. 우리 함께 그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리고 함께 그분을 앞으로 모시고 우리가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제가 안수할 때 정말 성령의 뜨거운 역사가 그분에게 임하였고 그분은 견딜 수 없어서 그 뜨거운 몸을 안고 막 뒹굴었어요. 그러다 얼마 지나지 않아 하나님이 그를 깨끗이 고쳐주셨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 작은 교회에 하나님의 큰 역사를 함께 보면서 그 교회 기도에 놀라운 회복이 일어났던 것을 제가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때때로 기도하면 우리가 더 힘들고 어려워질 수 있지만 반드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이 일하고 행하신 것을 끝까지 소망하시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바대로 낭망하지 않고 기도하시되 끝까지 기도를 그치지 않는 우리들이 될 때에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지고 세상의 문제는 상대적이지만 기도는 절대적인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이 시간에는 어, 기도에 관한 어, 몇 가지 질문들을 받고 함께 답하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저는 어, 사업 실패로 가정도 깨지고 낙심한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사십 대 가장입니다. 교회 리더로 기도와 말씀 훈련을 오랜 시간 받았는데 상황이 너무 힘들다 보니 기도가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랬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도해야 됩니다. <laughs> 예, 기도는 누구나 아, 기도에 어떤 한계가 있습니다. 그죠? 음, 예를 들면 어, 우리 성경에 엘리야, 엘리야가 얼마나 위대한 기도의 사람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갈멜산에서 여호와의 불이 임하는 그런 능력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도 상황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아시다시피, 그죠? 음, 그 시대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그도 낭망이 되어서 갈멜산에서 주의 능력을 경험한 그가 어디로 갔더라? 호렙산으로 갑니다. 호렙산으로 갑니다. 너무 힘들어서, 너무 힘들었어. 그러나 그 호렙산에서 기도의 응답을 받고 다시 회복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봅니다. 그죠? 음, 그렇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기도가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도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가 답입니다. 자, 힘들다는 건 뭐냐? 그건 사람의 지식의 문제입니다. 내 생각에 힘들고 내가 아는 범위 속에 힘든 거죠. 그죠? 바닷가를 그림을 그리면 수평선입니다. 수평선이란 건 뭡니까? 바다와 하늘이 붙어 있죠. 보셨죠? 수평선 한 번씩 보셨죠? 예, 바다와 하늘이 붙어 있어요. 제가 묻습니다. 여러분, 바다와 하늘이 붙어 있어요? 떨어져 있어요? 아, 안 보셨어요? 여러분, 하늘과 바다가 붙어 있어요? 떨어져 있어요? 근데 그림에는 붙어 있어요? 떨어져 있어요? 왜 그래요? 죄송해요. 이런 거 물어가지고. 예, 그렇죠. 사람이 보이는 눈이 그런 거예요. 우리 눈에 그렇게 보이는 것이 사실은 떨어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높고 떨어졌어요. 그런데 눈에는 붙어 있어요. 그게 우리 인간의 한계라는 겁니다. 우리 눈이 보이는 한계가 거기까지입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기도하면 불현듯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이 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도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 보겠습니다.
네, 오랫동안 어, 기도한 제목이 있는데 기도 응답을 받지 못했습니다. 응답받지 못하는 것도 응답이란 말씀을 들었는데 정말 그런가요? 예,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 질문도 참 여러분에게 중요한 질문입니다. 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도 응답이다. 아멘. 자, 예를 들면 우리가 어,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어, 사도 바울이 어, 아시아로 가려고 기도했지만 길이 막히고, 비두니아로 가려고 기도했지만 길이 막힙니다. 그리고 결국은 계속해서 기도하자 마게도냐의 환상을 보면서 마게도냐를 건너 우리를 도우라 하더라. 그래서 하나님이 유럽의 복음화를 시작하는 거죠. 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아시아나 비두니아는 어, 바울이 생각하는 자기 사역이 이 아시아 대륙에서 전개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제 이 복음이 이 아시아 대륙을 넘어서서 유럽과 로마로 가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그렇다면 아시아로 가려고 기도했지만 막으셨어요. 비두니아로 가고 싶지만 막으신 것도 하나님이 막으신 것이다. 자, 하나님이 막으신 것은, 기도가 응답이 되지 않는 것은 응답이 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더 좋은 길이 있기 때문에 막으시는 것이, 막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막는 것도 기도의 응답이다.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도 응답이다. 아멘이죠? 네, 감사합니다. 어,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음, 오랜 시간 여러분 함께 에, 시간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가운데 언제나 문제가 상대적이라도 기도는 절대적 능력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호수아는 아예 회막을 떠나지 않고 회막에 살면서 더 큰 능력을 받았더라 그래요. 근데 성경이 단순히 여기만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사실 우리가 성경을 조금 더 눈을 떠서 보면 성경 곳곳은 우리에게 기도자와 능력자들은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라 기도의 자리에서 나왔다고 성경이 말하고, 기도를 오래 한 자들이 능력이 있었다고 말하거든요. 그 사람이 무엇을 할 때 시간을 많이 보내느냐, 그게 그 사람 만드는 겁니다. 기도자는 기도의 시간이 만들어주는 거예요. 누가 뭐라 그래도 기도의 능력은 다른 데서 나오는 것이 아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의 시간을 많이 보내게 될 때 기도의 능력이 나옵니다.